그 시청자분이 재미난 이제 링크를 주셨는데 뭔가 투표의 링크거든요. 이게 게시된 거는 좀 오래됐는데 뭐 여러분들 한번 좀 한번 공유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요. 저도 이게 많기는 많거든요. 몇 개 올려보고 여러분들이 뭐 관심 있으시면 그 주르르 올라온 걸 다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아이 일오삼 디엠 포 램젯 차이카라는 건데, 뭔가 봤더니 이게 복역기인데 아이 일오 있잖아요. 아이 일오삼인가? 거기에다가 에, 로켓 부스트 추진이라고 해야 되나? 아, 그걸 단 것 같아요. 그죠? 음. 자, 폴리카포프 아이 일오삼 디엠 차이카. 아, 차이카가 갈매기라 뜻인가 봅니까? 램젯은 천구백삼십 년대 니콜라이 폴리카포프가 설계한 유명한 소련 복엽 전투기의 실험적 변형이다. 이 혁신적인 항공기는 전통적인 복엽기 설계와 당시의 최첨단 추진 기술의 매혹적인 조화를 나타냅니다. 디엠이라는 명칭은 뭐 요런 거라고 하고요. 요 약자라고 하고, 램젯을 추가하여 복엽기 형식의 성능 경계를 넓히는 시도였다 합니다. 음. 이게 무슨 뜻인가 한번 볼까요?
Дополнительный мотор. Дополнительный мотор.
뭐 그거랍니다. <laughs> 자, 아무튼 갈매기 날개 구성과 접이식 랜딩 기어로 유명한 아이 일오삼 디엠은 램젯 차이카는 전간기와 이 차 대전 초기의 소련 공군 전투기 함대 속도와 전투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일련의 실험적 노력의 일부였다고 합니다. 이게 뭐 이륙 거리를 단축하기 위해서 만든 건 아니겠죠. 복엽기 자체가 워낙에 이륙 거리가 짧잖아. 그러면 진짜 속도를 위해서 만든 건가? 나 이것도 궁금하다. 설계자들이 혁신과 엔지니어링을 보여주는 중요한 증거로 남았답니다. 그리고 전간기라고 하면 일 차 대전과 이 차 대전 사이를 전간기라고 하거든요. 그때 이미 제트기 기술이 있었다 이 말인 거잖아. 호호. 역사 폴리카포프는 기존 기술과 실험 기술을 혼합한 항공 역사 흥미로운 장이고요. 자, 아이 일오삼 복엽 전투기의 변형이다. 음, 천구백삼십 년대 사십 년대 초 항공기 설계의 급속한 혁신과 실험 기간 동안 등장했다. 기원과 발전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정보가 있는데, 자, 아무튼 요런 거 있고 요런 게 대한 설명이 있고, 이 항공기에 관심 있으신 분은 꼭 살펴보길 권-, 권장합니다 라고 해서 뭐 설명이 나와 있어요. 여기에 이렇게 막 이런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이거를 이렇게 갖고 오는 조건 있잖아. 아, 이게 실제 한 거다, 실제 존재한 거다, 이런 거에 대한 거. 요 실제 사진도 있네요. 출처도 있고요. 그래서 사람들의 의견을 보니까 제발 주세요 이러더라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이거를 어, 줄지 말지 한번 고민해 보세요. 아, 저는 좋아요. 되나? 지금 되나? 예, 아, 이제는 안 되나? 아, 이미 끝났나 보네. 결과가 나왔나 보다. 이미 할 건가 말 건가 맞나? 뭐 클릭이 안 되네요. 너무 오래돼서 그렇나? 클릭 자체가 안 되네.
로고 있는 데 있는데. 아무튼 요런 기사가 있습니다. 어떻게 보세요? 음. <laughs> 지금 뭐 이게 작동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재미난 기체네요. 복역기에다가, 어, 제트기. 나 이거는 진짜 궁금하다. 이륙할, 이륙하는 용인지 아니면은, 어, 실제 이게 전투용, 뭐 고속으로 비행할 용인지. 보통 요런 거 요때는 단거리 이륙을 위해서 보통 많이 달더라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끝.